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손 일본어학 전공입니다. 오늘은 일본 시라카바파에 대해서 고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굳이 차례를 보시면 시라카바파에 대해 설명을 먼저 해드리고 특징을 먼저 설명해드리고 문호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작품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참고 문헌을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라카바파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문학과 시에서 볼 수 있는 파멸적인 인생을 소재로 작품을 쓰는 것에 반발하여 잡지 시라카바파에 모인 문호들을 시라카바파 문학파라고 합니다. 현실주의적이고 인간의 삶을 부정적으로 본 것에 비판하여 쓴 작품들이 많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인도주의, 인간주의, 개성적인 자기주장을 강조하는 학파이며 기독교적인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보편적인 인간성과 예술을 존중하고 인류애와 인간의 이상적 사회와 윤리 자아를 강조했습니다. 문호들을 한번 살펴보죠. 무사노코지 사네아츠, 무샤노코지 사네아츠, 시라카바파에서 유명한 작가입니다. 그 다음에 대표적인 작가 시가나오야라는 작가가 있고요. 그리고 기독교를 믿었던 아리시마 타케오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설명드리면 무사노코지 사네아츠는 행복한 사람, 우정이라는 작품을 냈습니다. 시가나오야라는 작가는 잿빛달 암야행로라는 작품을 냈고, 아리시마 타케오는 어떤 여자 탄생의 고뇌 카인의 후예라는 작품을 냈습니다. 참고 문헌은 네이버 지식백과를 활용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